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어, 새벽 여섯 시인데요. 여기, 여기는 저희 집 뒤쪽인데 지금 라일락이 만개를 해가지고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새벽 여섯 시에 어, 라일락 향을 맡으니까 잠이 확 깨는데요. 지금 텃밭에 작물을 이제 심어야 돼가지고 지금 이쪽에 감자만 심어놨거든요. 이제 싹이 올라오려고 그러는데 지금 심을 게 많아가지고 이번 주말에 어, 대부분을 다 심으려고 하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퇴비를 미리 사가지고 뿌려놔야 그 유독가스가 빠지는데 퇴비를 사지 않아가지고 지금 이번 주말에 퇴비를 사서 뿌려놓고 대부분의 어, 텃밭 작물을 이제 심으려고 그러거든요. 이쪽은 저희 집, 어, 참나무 장작 지금 쌓아놨고요. 겨울에 이제 저희 벽난로를 떼가지고 <laughs> 서, 지금 서울은 철쭉이 만개를 했는데 여기는 이제 철쭉이 피려고 합니다. 여기가 기온이 서울하고 한 오 도 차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부직포 화분에 심은 블루베리에 지금 꽃들이 지금 이제 만개를 하려고 그래가지고 올해도 블루베리, 블루베리 농사 대박이 나야 되는데 블루베리 꽃 보여드릴까요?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블루베리 꽃. 여기 핀 애들이 있는데 이게 꽃이 많이 달려야 이제 블루베리 열매가 많이 달려 열, 맺히거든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또 이쪽 화분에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총 스무 개 블루베리 화분을 제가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 집에 향기 나는 나무, 라일락, 분꽃 지금 만개를 해가지고, 제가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 분꽃, 여러분도 분꽃 한번 키워보세요. 그냥 심어 놓으면 지가 알아서 자라는 것 같아요. 정말 잘 자라고요. 돌단풍은 이제 꽃이 져가고 있고요. 얘는 한 십 년 되니까, 그리고 저희 집에 처음에 집 질 때 큰 나무들 정신없이 심어가지고 아, 막 지금 너무 울창해가지고, 여기가 저희 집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지금 이쪽에 단풍나무, 이쪽도 단풍나무, 저쪽에 느티나무 해가지고 너무 울창해가지고 지금. 그리고 지금 텃밭작물 심는 게 제가 좀 늦어가지고 어제 퇴근길에 어, 심을 만한 텃밭작물 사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간 김에 어, 다알리아 꽃이 너무 이쁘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 지금 빈 화분이 열 개가 넘어가지고 다알리아 꽃을 두 개를 이렇게 가져왔고요. 또 행잉 화분에 또 얘 페추니아 핑크빛이, 아, 핑크빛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아, 찐분홍색 일단 얘네도 일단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 못 키우는 게 저희 집에서 라벤더류인데요. 잉글리시 라벤더 화분 두 개가 키웠는데 화분 하나는 살았는데 화분 하나는 죽었어요. 얘가 지금 죽은 것 같거든요. 얘가 잉글리시 라벤더 화분인데, 그래서 잉글리시 라벤더를 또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고민, 고민 중입니다. 얘를 노지에 식재를 해야 될지, 화분에 심으면 좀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죽일 수가 있어서 얘는 노지에 심으려고 합니다. 수선화 꽃, 꽃대 넘어진 애들 지금 여기 수반에다 다 이렇게 해놨고요. 지난 이틀 동안 비가 와서 어, 아침 저녁 기온은 예년 기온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어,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 막 뭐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되는 것 같아서 완전 여름인가 봅니다. 야, 이거 지구 온난화가 굉장히 심각한 것 같은데. 그리고 얘, 이 화분, 얘가 이제 잉글리시 라벤더인데 얘는 살은 것 같아요. 이 잎이 이렇게 파랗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똑같은 화분에서 키웠는데 한 애는 죽고 얘는 살고, 그래서 얘도 노지로 옮겨서 식재를 해줘야 되나 지금 노지로 옮겨 심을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영, 영국 장미들은 좀 천천히 자라는 것 같고요.
노지에 식재한 애는 잘 자라, 성장세가 화분에 심은 애보다 더 빠른 것 같고요. 얘도, 얘도 노지에 심은 지오프 해밀턴 영국 장미인데 확실히 노지에 심은 장미가 화분에 심은 장미보다 빨리 자라는 것 같고요. 그리고 텃밭 작물들 심을 것, 심을 애들 지금 이렇게 여기 토마토, 방울토마토, 고추, 수박, 오이, 뭐 까지 조금씩 가져왔어요. 이 텃밭에도 심고 저 밑에 텃밭에도 심을 예정인데, 지금 이 텃밭에 저 기본적인 상치 같은 거 심어놨거든요. 부추는 이쪽에 있고, 근데 얘네 지금, 지금 오, 토마토, 고추, 가지, 수박, 그 이런 텃밭 작물들 저는, 어, 농약을 안 쳐도 지금까지 잘 자라가지고 농약, 농약 없이 다 키웁니다. 현재까지는 뭐 농약 같은 거 안 쳐도 기본적으로 잘 자라더라고요. 클레마티스도 이 노지에 심은 애, 확실히 이 노지에 심은 애들이 땅 심을 받아서 그런지 쑥쑥 자라는 것 같고요. 화분에 심은 아이들은 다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신경 써서. 그래서, 어, 해 뜨기 전에, 어, 출근하기 전에 그 텃밭 작물들을 좀 일부 심고, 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텃밭 작물들을 많이 심으려고 합니다.
야, 너 물 있는데 꼭 그 화분, 야, 그거 미니장미 화분 타고 올라와서 그 물을 꼭 먹어야 되니? 이쁘나? 환장하겠습니다. 저 화분을 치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물이 지하수물인데 얘한테 지금 일반 수돗물 물을 주고 있는데 지하수물이 더 맛있나 봅니다. 우리 이쁜이가. 장미조팝 앞에 이게 깨진 항아리로 앵초 화분대를 만들어 놨는데, 아, 앵초들이 너무 잘 자라. 얘네도 번식을 되게 잘하거든요. 앵초도. 그리고 얘는 물망초, 얘는 새로 심은 거고요. 얘는 라이트 블루 색깔 물망초도 얘는 하나 심어놨고, 이제 철쭉이 피어나고 있고요. 여기 방그늘에 심은 독일 장미도 노지에 심은 애는 이렇게 잘 자랍니다. 금낭화도 너무 이쁘고, 얘, 얘, 얘도 한 십 년 된 금낭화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 어, 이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자라가지고. 얘는 제가 심은 게 아니고 자연 번식한 애거든요. 근데 금낭화는 이뻐서 자연 번식해도 제 그대로 놔두거든요. 관리 안 하고.
여기는 제 미니 화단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에서 나온 단풍나무 애기, 그 다음에 돌단풍. 이 돌단풍은요, 거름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작은 분에 심어 놓으면 이 번-, 생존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흙에다 심어놨는데 지가 알아서 꽃을 피우고요. 이거 저희 집 해당화 큰 나무에 지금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꽃 활짝 개화한 것보다 이렇게 꽃망울 머금고 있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너무 이뻐서. 근데 지금 얘가, 어, 이 느티나무 밑에 반그늘에 심겨져 있는데 꽃이 그렇게 많이 달린 것 같지는 않아요. 저 해당화를 좋아해서 여러분 서부 해당화 꽃 추천드리고요. 흰색 라일락도 지금 뭐 만개를 해가지고 흰색 라일락 나무 제 키를 훨씬 능가한 한 삼 미터 넘는 라일락 나무고, 작약들도 잘 올라옵니다. 저는 지지대를 이렇게 요런 지지대로 작약이 이제 꽃망울을 먹으면 지지를 해주고요. 이렇게 아까 제가 금낭화 번식 잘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 수도가의 금낭화는 자연 번식한 애거든요. 사이, 사이즈가 뭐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 보시면 지금 얘도 자연 번식한 금낭화, 일반 화원에서 파는 사이즈는 요, 아니, 요, 요만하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뭐 장난 아닙니다. 사이즈가. 수선화와 금낭화, 수선화하고 금낭화 애들, 금낭화 애들. 이쪽도 자연 번식한 금낭화.
금낭화 너무 이쁩니다. 수선화와 앵초 그리고 금낭화 같이 있으니까 너무 이쁜데요. 튤립꽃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출근하기 전에 빨리 조금 텃밭 작물들을 심어야 돼가지고요. 이렇게 오늘 아침 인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 찾아뵙겠습니다. 다알리아 꽃 화분에 심어놓은 거 완료되면 또 여러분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